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함박눈입니다. 어, 지금 여기는 수서역에서 대모산 올라가는 어, 그 입구쯤이고요. 어, 저쪽 그 앞쪽에 보이는 데가 이제 왼쪽으로 올라가는 데고, 지금 이곳은 어, 옆으로 해서 어, 대모산을 오르는 어, 곳입니다. 이쪽에 어, 경사가 좀 급해가지고 아마 사람들은 지금 안 오시는 것 같고요. 저는 지금 맨발로 어, 한 지금 한 이삼십 분 정도를 이렇게 서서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너무 이 설경이 아름다워서 여러분들께 어, 전해드리고 또 같이 나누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어, 촬영하고 있습니다. 어, 방금 어, 이 산에 오시는 분들을 보니까 어, 등산화 꽉꽉 동여매시고 어, 거기다가 <clears throat> 그 아이젠, 아이젠까지 끼셨어요. 당연히 지금 눈 오는 산에 오실 때는 어, 미끄러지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맨발 걷는 사람들은 굳이 저 위까지 올라가실 이유는 사실 없어요. 지금 여기, 어, 초입에서 요 좀 평평한 데서 왔다 갔다 하는, 하면 됩니다. 왔다 갔다, 어, 걸으면서 이 설경을 즐기고, 그리고 땅속으로부터 올라오는 이 촉촉한 땅의 기운을, 생명의 자유전자를 누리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제 혈액은 완전히 지금 맑은 포도주와 같은, 적포도주와 같은 그런 혈액으로 바뀌어 있을 것이고요. 그리고, 어, 에이티피가 막 생성돼서 그야말로 활기찹니다. 생생합니다. 마치, 어, 펄떡펄떡한 그런 날생선과 같은 그런 느낌으로 지금, 어, 이 대모산을, 설경을 즐기고 있습니다. 어, 좀 오래 지나서 많이 추우면은 제가 슬리퍼를 신고, 어, 걸어볼까 하고 지금, 어, 슬리퍼를 가지고 왔는데요. 뭐 굳이, 어, 그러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, 어, 오늘 아침 영하 십 도 가까이까지 내려갔었는데 지금은 온도가 몇 도인지 잘 모르겠네요. 막 견딜만 하고, 어, 그리고 발은 시원합니다. 자, 여러분들도, 어, 집에 계시지 마시고 또 사무실에 계시지 마시고 잠시라도 나가서 주변의 흙길을 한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 이렇게, 어, 걸어 보십시오. 그러면은 몸속의 모든 독소인 활성산소가 다 중화되고 혈액은 맑아지고 혈류의 속도는 막 빨라져 가지고 온몸의 기관이, 온몸의 세포들이 생생하게 살아납니다.
그리고 에이티피가 생성이 돼서 활기차지고요. 이 아름다운 맨발의 삶을 여러분들 오늘도 즐겨보십시오. 특히 오늘 이 눈이 오기 때문에 우리가 비 오는 날이 축제이듯이 눈 오는 날은 또한 우리 맨발인들의 축제의 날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, 어, 이 아름다운 어, 설경에 여러분들 맨발로 어, 행복한 시간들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대모산에서 잠시 어, 맨발의 단상을 전해드립니다. 눈 오는 대모산, 이 맨발의 아름다움을 여러분들과 같이 아, 공유합니다. 여러분들 행복한 오후 되세요. 감사합니다.